시사우리신문 안기자의 직격 인터뷰입니다. 황철곤 전 마산시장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늘 푸른 한국당 창단 준비위원장으로 황철곤 전 시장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제가 시장직을 떠난 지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제가 공부도 좀 하고 지금도 고려대학교 법학대학원 최고과정에 다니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보기 상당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늘 푸른 한국당 경남도당 창당 준비위원회 발족은 언제 했습니까?
예. 아, 한 달 전에 어, 마산 시내 모 식당에서 한 준비위원 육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현재 중앙에 공동대표가 두 분이 맡고 있습니다.
예.
어, 특임장관을 지낸 이재오 전 위원님과 또 삼선 법사위원장을 지낸 최병구 어, 전 위원님이 두 분이 참석하셔가지고 어, 헌법 개정에 대해서 어, 우리나라가 처한 헌법 개정이 없으면은 우리나라의 발전이 없다, 개헌이 미래다, 이런 취지로 발족을 했던 겁니다.
아, 예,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늘 푸른 한국당의 슬로건이 정의로운 국가, 공평한 사회, 행복한 국민인데요. 세 가지 슬로건에 대해 그 경남도 위원장으로서 경남도민들이 잘 알기 쉽게 짧게 좀 설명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사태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정의로운 국가입니까? 공평한 사회입니까? 우리 국민이, 전 국민이 행복을 느끼겠습니까? 이런 정의, 공평, 국민 행복은 우리 늘 푸른 한국당이 추진하고 있는 어, 삼 대 기본 이념이자 정강입니다. 이 세 가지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서 국민이 원하는 대통령 권력을 분산시키는데 주안점을 두고 새로운 헌법을 만들면은 이런 세 가지 이념을 구현해 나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 그 황 전 시장님께서는 상당히 좀 오랜 기간 동안 학업에 여념하셨고, 이번 새로운 정당 창단 준비위원장으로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고 결속시키는 건 아닌지 좀 궁금합니다.
아, 저는 뭐 정치의 뜻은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늘 푸른 한국당이 추진하고 있는 큰 그 배경이 헌법 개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헌법의 대통령에게 모든 권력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그런 불행한 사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되어 있는 막강한 대통령의 권력을 외치와 내치로 구분해서 분권형 대통령제로 개헌을 하는데 저희 당의 근본적인 취지가 있는 겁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 개헌에 제가 경남에서 앞장서고 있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우리 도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예. 이천십칠 년 대선 후보 경쟁이 가장 치열할 듯으로 보이는데요. 내년에 있을 대선을 어떻게 관망하며 중앙당이 조직이 완성되면 당내 경선을 통해 대권 후보가 선정이 될 텐데요. 끝까지 완주할 것인지가 참 궁금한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치는 생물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저희 당 그 개헌 취지 또 기본 이념이 중도 보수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통령의 권력을 외치 내치로 분산시키면서 사 년 중임제 헌법 개정에 찬동하는, 또 지금 국회의원 수가 너무 많거든요. 행정구역 개편을 통해서 국회의원 수를 백 명을 줄여서 이백 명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등등의 우리 개헌 취지에 또 정책에 찬동하는 그런 주자들이 있으면 그 주자들 중에서 경선을 통해서 두 분이 될 수 있고 또 뭐 세 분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십일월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일 중앙당이 창당이,
어, 특임 장관이었던 이재오 전 의원이 그 엠비 정권의 실세였지만 그 지난 사 일삼 총선에서 낙마하지 않았습니까?
예.
당시 그 새누리당, 어, 김무성 대표께서 그 옥새 파동도 있었지만 그걸로 계기로 그 비박계가 뭉치지 않느냐, 혹변 김무성 의원과 연계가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시는가요?
옥새 파동입니까? 당대표 직인이지 뭐 옥새 요새 현대 <laughs>
그러니까 그 제가 말하는 당, 당의 이제 옥새라고 이제 표현하는 겁니다.
어, 그 너무 어, 조선시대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우리 헌법 개정 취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왕적인 대통령 권력 때문에 오늘과 같은 불행한 사태가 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불행한 사태를 막기 위해서 막강한 대통령의 권력을 외치와 내치로 나누어서, 또 그러기 위해서는 또 사 년 중임제, 대통령이 잘하면 사 년 더 또 우리 국민들이 지지해 줄 수 있지 않습니까? 미국처럼. 어, 그런 개헌 취지에 찬동하고 저희들의 그 이념이 중도 보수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중도 보수 쪽에 있는 분들은 어, 국민의당 쪽도 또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새누리당 쪽에서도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민, 민주당 쪽에서도 어, 중도 보수 성향의 사람들을 또 들어올 수, 우리가 받아줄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취지에 개헌 취지라, 헌법 개정의 취지라든지 또 이념 노선에 같은 뜻을 가진 분들은 누구든지 받아줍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들어오면 예를 들면 뭐 세 명이면 세 명, 네 명이면 네 명, 한 명을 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당내 경선을 통해서 전국에서 가장 그 빨리 후보를 확정해서 어, 또 한 달 십 일 만에 십칠 개 시도당이 또 만들어진 당은 늘 푸른 한국당뿐입니다. 전례가 없습니다. 전국에 우리 당원들이, 당원정들이 있기 때문에 전국을 순회하면서 어, 늘 푸른 한국당 대선 주자의 지지를 국민들한테 호소를 할 겁니다. 예.
예. 지금 현재 그 정치권이 상당히 좀 엉망인데요. 지금 현재 여당이 최대 위기에 직면한 상태에서 야삼 당이 박근혜 대통령 하야를 외치고 압박 수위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누리당 해체설 또는 재창당설이 돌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가요?
제가 깊이 있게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언론에 보니까 새누리당 운명이 다했다 이런 어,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 전에 어, 저희 공동대표로 있는 어, 이재오 전 의원께서 박 대통령의 그 계속되는 불통 또 친박 새누리당 내에 어, 일부 의원들의 그 어, 거수기 그 형태를 강력하게 비판하다 또 이 공천에서 탈락한 그런 어, 전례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이 그 부분은 더 잘 아시리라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
예. 아, 끝으로요. 그 황철곤 전 시장님께서 드림베이 마산 마지막 시장으로서 어, 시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마산 시민 여러분, 또 통합 창원 시민 여러분, 참 오랜만에 뵈옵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장직을 떠난 지 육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만은, 제가 서울 마산 왔다가 하면서 느끼는 우리 시민들의 그 여론을 들어보면은 도하고 시가 좀 잘 상생을 해서 상생 행정을 해나가야 되는데, 또 대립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예산 지원이 뭐 경상남도에서 예산 지원이 안 되면은 또 마산 시민이 손해를 보고, 예를 들면 로봇랜드 같은 것은 어, 전국에서 제가 있을 때 두 번째로 또 그 인천하고 두 군데 이렇게 선정이 되어 추진해 왔습니다만은 제대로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이 도지사와 여당 시장이 잘 협조해서 또 도민들, 시민들한테 어, 욕 안 먹고 좀 그런 어, 멋진 행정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